아가씨! 대체 왜 이러세요? 수조 원 재산을 두고 왜 도망치시는 건데요? 아가씨!
아저씨 죄송해요. 제가 진짜 급해서.
야, 이 미친년! 야, 운전 똑바로 안 해! 야! 이 정도면 충분하죠? 그 입에서 나오는 대로 내뱉다가 제사밥 말고는 밥도 못 먹을 수 있어요.
주비서, 지금 저 막으시는 거예요? 아빠한테 말해서 지도에도 안 나오는 섬으로 발령 내드려요? 거기서 굴이랑 김밥 먹으며 살아봐야 아, 그때가 행복한 시절이었구나. 뼈저리게 느끼게?
아니, 제가 아가씨를 막으려던 게 아니라 그 2천억짜리 계약 아가씨 남편 조진성 대표가 W그룹에 목매던 거 제가 해결했다고 말씀드리려고 왔어요. 그러니까 이제 아가씨도 내가 세계 10대 그룹 셀비아의 외동딸이다! 라고 당당하게 밝히세요. 그동안 이 말을 왜 못하셨어요?
그야 남편 기죽을까 봐.
이제 조 대표 회사도 어느 정도 궤도에 올랐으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.
좋아. 그럼 지금 가서 깜짝 놀래켜줘야겠어. 아, 지금 강남에서 제일 비싼 집 하나 사놔요. 그동안 내가 누군지 말 안 한 거 사과하는 의미로.
예.
그리고 그쪽들은 따라오지 말고. 처음 만난 장소에서 결혼 30년 기념이라 너무 로맨틱하잖아. 그동안의 뒷바라지가 헛되지 않았어.
안녕하세요.
네?
일단 제 소개부터 할게요. 제 이름은 김현우고 나이는 36, 하버드 MBA 박사과정 마쳤고 차는 저거. 기사님이 운전하는 차 별로 안 좋아해서 연간 수입은 대략 4천억 정도 되고요.
아, 엄청나네요.
그쪽은요?
이름은 서지안, 나이는 25이고요. 학력은 말해도 모를 것 같고 이게 제 애마예요. 직업은... 저쪽은 어떻게 지낸다는 거예요? 지금은 건설 현장에서 일하고 있어요. 한 달 용돈은 50만 원 정도?
네, 뭐 대충 알겠고 가시죠. 혼인신고하러.
네? 혼인신고요?
전화로 얘기 끝난 거 아닌가? 월 500에 계약 기간 1년, 계약 결혼.
뭔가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은데요. 전 이미 결혼했거든요.
미안해요. 사람을 잘못 봤네요, 제가. 어떻게 된 거야? 아직 김비서가 말한 사람 도착 안 한 거야?
여보!
비켜.
여보, 이 여자는 대체 누구?
이혼 서류야. 사인만 하면 돼.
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? 이게 뭐예요? 이혼 서류요?
3년이나 됐으면 좀 알만도 되지 않나? 아직도 모르겠어? 너랑 나랑의 이 차이를?
이건 곧 W그룹하고 계약할 2천억짜리 계약서예요. 이런 큰일 하는 사람 옆에 있기 자신이 좀 부족하다는 생각 안 들어요? 부부 동반 모임도 많을 텐데.
아, 여보, 그 계약 사실은 내가...
지금부터 나한테 여보라고 부르지 마. 조진성 대표님이라고 불러.
그래요, 조 대표님. 똑똑히 들어요. 사실 난 세계 10대 그룹 셀비아 서 회장님의 외동딸이에요. 당신이 자존심 상해할까 봐 그동안 말 안 했어요. 당신 사업이 갑자기 잘 된 것도 W그룹 계약도 다 내가 뒤에서 움직인 거라고요.
아, 진짜 웃겨 죽겠네. 자기가 재벌 딸이라고? 어디 공사장서 벽돌이나 나르던 게 <laughs> W그룹 계약. 그건 내가 따낸 거거든. 너 따위가 무슨.
당신이 한 계약이라고? 당신 주제에?
그러는 네 주제는 야, 거울이 있으면 좀 보고 다녀. 너랑 채은이가 비교나 되냐?
적어도 난 남의 가정을 깨는 불륜녀는 아니거든.
확 또 맞고 싶어? 입 조심해. 채은이가 로얄 로즈면 넌 그냥 어휴, 넌 그냥 길거리의 잡초일 뿐이야.
잡초. 내가 누군지 진작 말했으면 우린 겸상도 못할 사이인데.
이거 이씨. 그렇게 질투해도 소용없어. 난 이미 진짜 장미를 봤거든. 아, 눈부셔. <laughs> 며칠 뒤에 파티가 있는데 파트너가 필요해. 같이 가줄래?
좋아요.
자, 봤지? 우린 이제 같은 세상 사람이 아니야. 조용히 사인하고 끝냅시다. 어차피 조정기간도 다 끝난 서류니까.
내 도장까지 가짜로 찍은 거예요? 나한테 말 한마디 없이?
뭐 상대방이 외국에 있을 경우 변호사 선임으로 이혼 신청이 가능하더라고.
아, 그리고 이거 섭섭하지 않게 넣어놨어. 위자료라고 생각해. 아, 변호사비는 내가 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.
어떻게 당신은...
받아둬요. 당신이 평생 벌어도 못 만질 돈이니까.
그래. 맞아요. 당신 말대로 우린 같은 세상 사람이 아니죠. 조진성 잘 들어. 내가 당신을 떠난 거야. 당신이 날 버린 게 아니라.
어?
나중에 후회하지 마.
아,
당신 아까 나랑 결혼하겠다고 했죠?
네?
지금 당장 들어가요.
잠깐만요. 아니, 나 지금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가지고.
계약 결혼 상대 필요하다고 하지 않았어요? 난 돈도 필요 없고 결혼도 지금 당장 할 수 있는데. 싫어요?
갑시다.
아, 잠깐만. 이혼이 확실히 마무리됐는지 서류나 한번 떼보시죠. 그럴 거면 혹시 모르니까 그쪽도 같이 가셔야 되겠는데.
지안아, 나도 네 맘 알아. 어? 이혼도 무섭고 나랑 헤어지는 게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겠지. 근데 진짜 <laughs> 야, 이건 아니지. 어디서 호빠 선수 데리고 와가지고 쇼하면 뭐가 좀 달라져?
호빠 선수, 지금 W그룹 둘째 아들인 나한테 호빠 선수.
아니, 지금 본인이 W그룹의 둘째 김현우 대표라고 말하려는 건 아니죠?
잘 아시네요. 나 알아요?
진짜 끼리끼리다. 두 사람 뻔뻔한 게 너무너무 잘 어울려요.
야, 지금 설마 자기가 W그룹 김 대표라고 사칭하는 거야? 어이, 호빠 오빠?
아.
그런 사람 사칭하면 큰일 나요.
예전에 W그룹에서 우리 아버지께 인사 온 적 있었잖아요. 그때 우리 서로 봤었죠? 그쵸?
아니, 당신 이렇게 얘기하면 내 말이 신빙성이 없어지잖아요.
헛소리는 그만하고. 진성 씨, 여기서 이럴 필요 없이 우린 자선 파티에서 진짜 김 대표님을 만나면 돼요.
아 참, 김 대표님이랑 사촌지간이라 그랬지. 그날 채은이가 직접 소개를 시켜주면 되겠네. 아니, 김 대표님이라지만 사촌이 소개하는데 인사를 안 받겠어? <laughs> 그치? 해줄 거지?
당연하지. 젠장, 내가 W그룹 김 대표님을 어떻게 알아. 호텔 청소부 엄마 덕분에 한 번 본 게 전부인데. 몰라 몰라. 일단 우기고 보는 거지 뭐.
아, 내 사촌이시다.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그렇게 허세 부리다가 나중에 뒷감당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?
뭐래 이 찌질이가. 여긴 너 따위가 끼어들 자리가 아니거든?
혼자 보기 아깝다.
야!
어우, 자기야, 자기야, calm down, calm down. 수준 떨어지니까 저런 것들이랑 말 섞을 필요가 없어요.
이혼 서류 확인한다며. 안 들어가?
가자.
우리도 갑시다.
이제 좀 주제 파악이 됐으려나? 두 분 의지하면서 잘 살아보세요.
자선 파티 때 봬요. 그때도 이렇게 웃을 수 있을지 궁금하네.
끝까지.
아우 자기야 됐어. 서류 정리 끝났으니까 더 이상 볼 일 없어. 우린 드레스나 보러 가자고.
신상으로?
신상을? 응. 이거 받고 앞으로 사람답게 좀 살아. 옷도 좀 사 입고.
3년 결혼 생활에 남은 게 겨우 이거야. 허탈하네.
결혼기념일에 이혼당한 여자. 야, 인생이 참 드라마틱하네요, 서지한 씨, 그죠?
당신도 만만치 않아요. 결혼기념일에 이혼당한 바로 그 여자랑 결혼한 남자잖아요. W그룹 자선 파티 사실 나 때문에 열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날 내가 당신이 오늘처럼 김연애인 척하는 거 커버해줄 수 있어요. 오늘 허세 부린 거 내가 덮어줄게요.
아니, 내가 진짜 김현우인데 덮어주긴 뭘 덮어줘요. 잠깐만, 나 생각해보니까 야, 당신 전 남편이 당신 무시한 거 굉장히 불쾌하네. 내가 좀 전 남편이 당신이랑 이혼한 거 후회하고 땅을 치게 좀 도와줘요? 어떻게 당신이 셀비아 서회장의 외동딸 뭐 이런 거 좀 해줄까요? 손 한번 줘봐요. 이건 버리고.
아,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그래도 계약 결혼이어도 결혼은 결혼이니까. 손 줘봐요. 딱 맞네요.
포스도 안 하고 무슨 반지를.
저기요. 입구 막고 이러시지 말고 드라마는 딴 데 가서 좀 찍으세요. 이혼한 날 결혼하면서 저 난리치는 커플은 또 처음 봤네.
자, 집합! 모여봐, 모여봐! 얼른! 얼른! 얼른, 얼른. 자, 오늘 아가씨께서 오신다니까 다들 집중해.
아가씨? 아, 왜? 그 셀비아 그룹의 무남동료 아가씨.
조용히. 자, 정문에서 대기하고 말투부터 눈빛까지 VVVIP를 대하는 느낌으로. 오케이?
조용! 청소팀은 복도에서 엘리베이터까지 전부 싹 다 먼지 한 톨도 있어서는 안 돼. 자, 유리창은 없는 것처럼 바닥은 전부 다 반사되게. 오케이?
네, 알겠습니다.
자, 당신은 777호 presidential suite룸으로 바로 올라가서 다시 한번 점검해봐. 그 방은 아가씨께서 쓰는 방이라 계속 비워놨지만서도 손톱만큼의 실수도 있어서는 안 되니까 꼼꼼히 살펴봐.
네, 알겠습니다.
오늘 아가씨께서 만족을 하시고 이 얘기가 회장님에게까지 들어가면 우리 오닉스 호텔은 대한민국을 넘어서 글로벌 number one이 되는 거야. <laughs> 뭐해? 움직여.
네.
아가씨께서 오고 계신다잖아 지금. 나가서 마중 준비하고 무브! 움직여! Move! Move! Move!
저기요, 스쿠터 여기 대시면 안 되거든요. 지금 중요한 손님이 곧 도착하신다니까 빨리 저쪽으로 치워주세요.
아마 기다리는 손님이 절걸요?
얼른 비켜요. 저 가방은 한정판 악어가죽 버킨백이잖아. 4억도 넘는다던데. 저 치마도 이잖아. 저분이 아가씨가 분명해. 아가씨 오셨어요?
어머, 우리 또 만났네? 여기 호텔 되게 비싼데. 진성 씨가 준 카드 긁으려고?
뭐라는 거야.
셀비아 그룹의 아가씨 맞으시죠? 오닉스 호텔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
맞아요. 제가 바로 셀비아 그룹의 아가씨예요.
사람 잘못 보신 것 같아요. 진짜 SVIP는 나예요.
그쪽이요? 오늘 타고 온 저 스쿠터랑 그 싸구려 옷을 다 합쳐도 아가씨께서 들고 가신 저 가방에 잠금 장치 하나 값도 안 되는 거 알아요?
가방이 뭐가 대단하다. 걔네 수석 디자이너가 매년 나한테 시즌 신상을 한 트럭씩 보내는데 난 그 가방 손에 감기는 맛도 없고 딱딱해서 한 번도 안 들었거든요.
점점 더 뻥이 세지네, 서지한 씨. 왜? 이 호텔도 자기 거라고 하지.
신경 쓰지 마세요, 아가씨. 지금 바로 경비를 부를게요. 경비!
이 카드 본 적 없어요? 이건 오닉스 호텔 SVIP 슈퍼 프리미엄 블랙 카드예요. 전국에서 이 카드를 가진 사람은 단 2명, 내 아버지 그리고 나예요.
오케이, 자, 당신은 777호 presidential suite룸으로.
777호 키 카드는 분명히 금색이었는데 저 여자는 왜 블랙 카드를 갖고 있지?
난 1분에 억 단위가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돈인 사람이야. 이딴 여자 하나 못 쫓아내고 지금 뭐 하는 거야?
아, 네. 보안연!
잠깐! 누가 진짜 아가씨인지 알고 싶으면 777호 프레지덴셜 스위트룸 문을 누가 여는지 보면 되지 않겠어요?
어떡하지? 나 스위트룸 키 카드도 없는데. 지금 안 쫓아내면.
그래, 혹시 모르잖아. 아가씨께서 변장하고 돌아다닌다는 말도 있었고. 풀어주세요.
지금 뭐 하는 거야? 회사 그만두고 싶어?
아가씨, 저 여자가 계속 난동을 피우니까 그냥 문을 열어보면 확실해지잖아요. 그럼 저 여자도 단념할 거예요.
안 된다고.
왜? 카드가 있으면 바로 열면 되잖아. 설마 로얄 스위트룸 카드가 없어서 겁나는 거야?
무슨 소리야? 룸카드야 당연히 있지.
가방이 그렇게 커 보이지도 않는데 카드를 너무 오래 찾는다?
아가씨, 얼른 카드 꺼내셔서 저 여자 입 좀 막아주세요.
그 가방 이미 10번은 더 뒤졌겠다. 없으면 비켜.
아가씨, 제가 이 방 청소 메이드인데 무슨 문제라도 있으세요?
아줌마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방해하지 말고 빠지세요.
나한테 카드키 없다고 한 사람이 누구더라? 여기 있네. 엄마, 777호 청소했다며. 카드 좀 빨리 나한테 갖다 줘. 짜증나게 뭘 자꾸 물어봐. 그냥 카드나 갖고 오라고.
문이 열렸네. 아, 진짜 아가씨가 맞았어. 뭐, 더 할 말 있어요?
여기까지 왔는데 방 구경 좀 시켜주실 수 있을까요?
어머, 어머. 아, 이 여자 좀 끌어내세요. 괜히 아가씨 심기 건드리지 말고요.
네.
아, 방은 다음에 보죠. 더 재밌는 구경거리가 생겼거든요.
야, 이 난리를 쳐놓고 어디 가! 씨, 사람 개무시하고
아가씨 참으세요. 아, 진짜 뭐 저런 여자가 있어. 들어가세요. 네. 들어가세요.
뭐야? 아무리 계약 결혼이라도 그렇지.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바람을 피고. 아니지. 뭐 우리가 진짜 결혼한 것도 아닌데 왜 내가 기분 나빠하는 거야? 이렇게 몰래 볼 이유도 없잖아. 참.
아가씨, 왜 여기에? 아니, 먼저 룸에 가셨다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얼른 가시죠. 아가씨 좋아하시는 스위스 초콜릿 미니바에 잔뜩 채워놨어요.
이 옷 진짜 마음에 안 들어. 다시 오나 봐라.
응? 왜요? 뭐가 부족한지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.
아, 몰라요. 아무튼 오늘 여기서 안 잘 거니까 그렇게 아세요.
아가씨, 아가씨, 가지 마, 가지
주비서님, 오늘 W그룹 김 회장님께 인사드리기로 했으니까 조진성 그 자식한테 주려던 선물 전부 회사에서 자선 파티장으로 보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, 아가씨.
서재현 씨, 준비 다 됐습니까?
네, 이제 출발하려고요.
잘 됐네요. 그럼 타요. 뭐예요, 안 타고?
전 따로 갈게요.
아니, 초대장 없잖아요. 거기 초대장 없으면 못 들어간다니까 나랑 같이 가야 돼.
제 걱정은 마시고 초대장 없다고 입구에서 막으면 그냥 셀비아 그룹 외동딸 남자친구라고만 해요. 그럼 알아서들 안내할 테니까.
아니, 잠깐만. 아니, 내 집에서 열리는 파티에 내가 초대장 걱정을 왜 저기요.
둘째 두루님 코스프레 아주 재미 붙였네.
저기요! 아니, 저 사람 언제까지 재벌딸 연기를 하려고 그러는 거야? 모르겠다, 뭐. 따로 가면 내가 못 갈 줄 알고 늦기만 해라.
저 지금 일부러 밟았어 지금.
아가씨 잠깐만, 잠깐만.
아, 왜야?
아니, 그 아가씨께서 W그룹 행사에 가신다고 하시길래 저도 좀 데려가 주실 수 있나 해가지고.
명색이 오닉스 호텔 대표가 초대장도 못 받았어요?
국내에선 뭐 그럭저럭 되는데 글로벌에선 지명도가 없어가지고 뭐 이번 기회에 그 W그룹 김 대표님께 인사라도 좀 시켜주시면 제가 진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좋아요. 같이 가요.
아가씨, 저희 너무 늦은 건 아니겠지?
나를 위한 파티인데요, 뭐.
네, 맞습니다.
초대장 부탁드립니다.
없는데요?
초대장이 없으시면 입장이 안 되십니다.
저를 모르시진 않으시죠?
혹시 오닉스 호텔의 방태호 대표님
알아보네요, 아가씨.
아무리 방 대표님이시더라도 초대장이 없으면 못 들어갑니다.
뭐 그래요. 뭐 난 그렇다 쳐도 이분은 다르시죠?
뭐 스쿠터 타고 온 이 여자요? 이 여자가 누군데요?
이분이 그 유명한 셀비아 그룹의 외동딸이십니다.
아이, 그럼 이분 아버지 성함이 서진태 회장님?
아버지 존함을 함부로 부르지 마세요. 그리고 장현애 이사님께 지금 당장 이쪽으로 오라고 전해주시고요.
장 이사님이 당신을 만나줄 것 같아요? 눈치껏 좀 꺼져 주시죠.
조 대표님 오셨습니까?
어머, 이게 누구야? 셀비아 그룹 따님이 문 앞에서 쫓겨나고 있네.
에이, 에이. 귀를 막고 있어. 여기 초대장입니다. 확인해 보시죠.
아닙니다. 장 여사님께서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. 조 대표님께서는 이 초대장 없이도 바로 입장 가능하십니다.
봤지? 여긴 허세만으론 못 들어와.
아가씨, 저 사람 아가씨 남편 아니었어요?
이혼했어요.
응? 언제?
그리고 셀비아는 앞으로 저 사람한테 일절 지원하지 않을 거니까 방 대표님 마음대로 하세요.
네. 어이, 조진성이.
엄마? 어이 조진성이?
어이, 조진성이. 아가씨께서 선을 그으셨으면 너 나한테 그냥 쓰레기야. 아가씨한테 함부로 하지 마. 그래서 자근자근 밟아버릴 테니까.
아, 나 씨. 오늘 밤 연애가 끝나고 나서도 그렇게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시죠. 씨.
방 대표, 맞췄어요.
아, 대표님, 푸시죠.
아,
지금 이 두 사람 바로 끌어내겠습니다.
아, 거기 두 분 지금 당장 나가주세요. 안 그럼 강제로 내보냅니다.
어디 아가씨한테 손을 대려 그래.
그 손 안 치워? 감히 어디다 손을 대나?